내 이름은 케이타, 올해 30인 회사원이다. 이번엔 멍청한 내 전부인의 말로에 대해서 얘기해볼까 한다. 3살 연하의 아내인 쿠미코와는 2년 전에 결혼했다. 평범하게 친구로부터 소개받아서 만났고 평범하게 결혼해서 특별한 문제 없이 평범한 결혼 생활을 이어나가고 있었다. 원래 나 혼자 일하고 아내가 집안일을 보는 식으로 업무를 분담했지만 언젠가부터 아내는 밖에서 일하고 싶어 했다. 애가 있는 것도 아니고 생계에 도움이 되는데 마다할 이유도 없어서 바로 허락했다. 아내는 낮에 옷가게에서 아르바이트를 시작했고 집안일은 둘이 분담하기로 했다. 그치만 이로 인해 아내의 본성을 깨닫게 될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다. 맞벌이를 시작하고 몇 주 후. 지금 어디야?
일하고 있지. 왜?
요즘 청소를 너무 안 하는 거 아니야?
맞벌이 중인데 어쩔 수 없지. 그 정도는 당신이 해줄 수 있는 거 아니야? 난 더 이상 전업주부가 아니라고.
그건 아는데 이건 해도 해도 너무하잖아. 당신이 최근에 청소기를 얼마나 쓴 건지 알아?
그런 걸 누가 일일이 기억하고 다녀?
제로야, 제로. 일하고 나서 한 번도 청소한 적이 없다고. 청소뿐만 아니라 세탁이랑 요리도 전혀 안 하고 있잖아. 나도 최대한 짬내서 하고 있지만 그것도 한계가 있다고.
그치만 아직 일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정신 없단 말이야.
그렇게 바쁜 사람이 폰 볼 시간은 있나 보지? 영업직이면서 그렇게 폰을 많이 봐도 되는 거야?
지금은 쉬는 시간이니까 그렇지.
벌써 저녁 8시인데 쉬는 시간은 무슨. 당신이 저번에 분명 9시에 마친다고 하지 않았어? 퇴근 1시간 전에 쉬는 시간인 게 말이 돼?
퇴근 시간이랑 뭔 상관이야. 쉬는 시간이야 그때그때 바뀔 수도 있지.
아, 그러셔? 그래도 당신 혼자 일하느라 바쁜 거 아니야. 나도 많이 바빠도 집안일은 다 해놓잖아.
뭐 얼마나 대단한 일을 했다고 그래? 아내가 일 적응할 때까지 너그러운 마음으로 봐줄 순 없어?
그래서 몇 주 동안 너그럽게 봐줬잖아. 아무튼 조금이라도 좋으니까 집안일 좀 해.
알겠다고 하면 되잖아. 그치만 오늘은 퇴근하면 늦으니까 당신이 청소해줘.
이렇게 맞벌이를 하면서 집이 난장판이 되기 시작했다. 아내가 집안일에 손 하나 까딱 안 하기 때문이었다. 본인은 바빠서 여유가 없다고 주장하고 있지만 그다지 신빙성은 없어 보인다. 아마도 일 마치고 나서 술이나 마시러 다니지 않을까 싶다. 결국 나 혼자 집안일 대부분을 다 하고 있는 실정이다. 지금 생각해보면 맞벌이 하기 전엔 어떻게 아무런 문제 없이 지냈는지 미스테리다. 게다가 문제는 집안일뿐만이 아니었다. 아내는 일을 시작하고 나서 신상 옷이나 액세서리를 사기 시작했다. 본인 왈 일할 때 꼭 필요하다곤 하는데 그렇다고 해도 너무 많이 산다. 그래, 옷 사는 것도 다 좋다고 치자. 그치만 곧 월급날이지?
근데 왜?
생활비에 좀 보탰으면 해서.
아직 신참이라서 월급이 그렇게 많지도 않아.
그치만 공짜로 일하고 있는 것도 아니잖아. 전기세랑 난방비 정도는 낼 수 있는 거 아니야?
그치만 가게에서 입을 옷값이랑 회식비랑 이것저것 돈 나갈 때가 많단 말이야. 좀만 더 기다려줘.
아니, 그러면 맞벌이 하는 의미가 없잖아. 생활비 보태려고 일하고 싶었던 거라며.
진짜 남자가 쪼잔하게 굴지 좀 마. 지금 딱히 사는데 문제가 있는 것도 아니잖아.
경제적으로는 문제 없을지 몰라도 체력적으로는 힘들어. 두 사람 몫 일하는 내 입장도 생각해줘.
그렇게 힘들면 가사 도우미라도 부르면 되잖아. 전부터 이용하던 곳이 있으니까 거기 연락처 알려줄게.
맞벌이 하면서 생활비가 더 나가버리다니 이게 무슨 경우야. 잠깐만, 전부터 이용하던 곳이라고 했어?
응, 결혼하고 나서 계속 이용하던 업체가 있어.
아니, 전업주부 할 때도 집안일을 안 했다고? 나한테 그런 말 한 적 없었잖아.
그치만 집안일은 알아서 하라고 그랬잖아.
그거야 당연히 스스로 하라는 뜻이었지.
싫다. 요즘 세상에 뭔 소리래? 여자는 입 다물고 집안일이나 하라는 얘기야?
그게 아니라 남자든 여자든 집안일은 스스로 해야 할 거 아니야.
언제적 얘기를 하는 거야? 업체에 맡기는 편이 훨씬 깨끗하다고. 난 주부로서 합리적인 판단을 한 것뿐이야.
이때까지 집안일을 어떻게 해왔나 싶었는데 그런 거였구만. 그날의 대화는 거기서 끊겼지만 결국 아내는 자기가 번 돈을 자신만을 위해 쓰겠다는 말인 것 같다. 아까 말했던 옷값이나 회식비, 밥값에 돈을 펑펑 쓰고 있다. 당연하게도 월세나 난방비, 보험비 같은 거는 지금까지 그랬던 것처럼 내 월급에서 빠져나가고 있다. 이래선 내 집안일만 늘어난 꼴이다. 그러던 중 지금 상황에 한술 더 뜨는 사건이 발생했다. 여동생인 사나에가 교통사고를 당한 것이었다. 다행히 목숨엔 지장이 없었지만 발이 골절돼서 한 달간 입원하게 됐다. 부모님 댁이 꽤 멀어서 내가 간병할 수밖에 없었다. 그래서 아내한테도 도와달라고 부탁했지만 잠깐 할 얘기가 있는데 시간 돼?
뭔데?
사나에가 사고를 당해서 입원하게 됐어.
어머나 세상에, 괜찮대?
어, 목숨엔 지장이 없는데 걔가 싱글맘인 거 알지?
맞아, 그랬지.
집안일이나 애들 봐줄 사람이 없대.
아, 그렇겠네.
물론 내가 간병할 거긴 한데 솔직히 일하면서 혼자 간병하기 좀 벅찰 것 같아.
뭐? 그래서 나보고 도와달라고?
부탁할게. 애들 바래다 주는 거랑 사나의 옷가지 같은 걸 갖다 주는 정도만 해줘도 돼.
싫어. 내가 왜 도와줘야 돼?
가족끼리 돕고 살아야지.
내 친동생도 아니잖아. 전에도 말했지만 나 바빠. 맞벌이 중인데 자기 멋대로 하지 좀 마.
맞벌이는 무슨? 당신 돈 필요해서 하는 거면서 남편이 이렇게 급한데 좀 도와줄 수 없어?
무슨 말이 그래? 그게 도와달라는 사람의 태도야?
그러네. 미안해. 한 번만 도와주라. 제발 부탁이야.
아까 안 된다고 했잖아. 정중하게 부탁한다고 바뀌는 건 없어. 나 계속 바쁘단 말이야.
바쁜 거 좋아하네. 어차피 술자리나 쇼핑 때문일 거 아니야. 됐다. 당신한테 부탁한 내가 바보지.
말을 그딴 식으로밖에 못해?
당신이 할 소리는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한바탕 한 끝에 결국 나 혼자서 동생을 도와주면서 이제 우리 부부 사이도 끝났다는 것을 실감하게 됐다. 일단 내 짐을 조금 갖고 나와서 잠시 동안 동생 집에서 지내기로 했다. 입원 중인 동생도 간병하고 집안일도 도와주고 조카도 봐주면서 바쁜 나날을 보냈다. 그러다 보니 집에 들를 여유도 없어서 아예 남은 짐을 갖고 오려고 집에 들렀는데 오랜만에 현관문을 열자마자 개판이 된 집을 보고 넋이 나가버렸다. 너무 놀라서 한동안 발이 떨어지지 않을 정도였다. 결국 참지 못한 나는 아내한테 따끔하게 한 소리 하려고 마음먹었다. 야! 이게 다 뭐야! 집 꼬라지가 왜 이래! 아주 돼지우리로 만들어놨잖아!
갑자기 뭔데? 좀 어지럽힌 것 같고 소란 떨지 마!
이게 뭐가 좀 어지럽힌 거야! 발 디딜 틈도 없잖아! 그렇게 잘한다던 가사도우미는 두고 뭐 했어?
돈이 없는데 어떻게 불러? 당신이 멋대로 우리 카드를 들고 갔잖아.
우리 카드가 아니라 내 카드잖아. 동생 간병할 동안 필요할까봐 급하게 가져간 거라고.
누구 건진 상관없잖아. 아무튼 그 카드가 없어서 도우미도 못 불렀다고.
자기 돈으로 부르면 될 거 아니야?
안 돼! 내 월급이 얼마나 된다고 그래?
매일같이 써대는 옷값이랑 밥값만 줄여도 낼 수 있을 거 아니야.
내가 몇 번이나 말해. 업무상 필요해서 사는 거라니까?
웃기지 마. 그냥 유흥비잖아. 맞벌이 같은 소리 하네 이 밥벌레가.
아내한테 그게 할 소리야? 이쁘게 꾸미고 인생을 재밌게 살겠다는데 그게 뭐가 나빠?
그것도 정도껏 해야지. 도저히 너랑 못 살겠다. 헤어져.
뭐? 갑자기 그게 뭔 소리야?
갑자기 얘기하는 거 아니야. 예전부터 고민하고 말하는 거야. 난 서로 의지하면서 살아갈 아내가 필요하지. 너 같은 등골 빨아먹는 여자랑은 못 살아.
그래, 어디 맘대로 해봐. 이혼 준비는 그쪽이 알아서 하라고.
그래, 지금 바로 준비할 거야.
재산 분할은 확실하게 할 거니까 적당히 넘어갈 생각 마. 위자료 안 받는 걸 감사하게 생각하라고.
완전히 질려버린 나는 홧김에 이혼하자고 해버렸다. 그치만 아무리 오랜 시간 고민해봐도 내 생각은 변함없어서 바로 이혼하기로 했다. 아내 말대로 재산은 정확히 반으로 나눴다. 아내의 소득을 생각하면 이건 도무지 말이 안 된다. 재판까지 끌고 가면 더욱 납득이 갈 만한 결과가 나올지도 모른다. 그치만 동생 간병 중이었기 때문에 그런 일에 쏟을 힘도 시간도 없었다. 그렇게 해서 우리는 이혼하게 됐다. 완전 쓰레기장이 된 집에서 살 생각은 요만큼도 없었기 때문에 내가 집을 나가기로 했다. 이혼하고 한 달 뒤 두 번 다시 엮일 일 없을 거라 생각했던 전부인한테 놀랄만한 내용의 연락이 왔다.
좀 물어볼 게 있는데.
뭔데?
사실 교통사고를 당했거든. 2개월 정도 입원할 것 같아.
그거 참 안 됐는데 혹시라도 간병해달라는 소리는 하지 마라.
그건 이쪽에서 사양이거든? 다른 게 아니라 우리 같이 살 때 보험 든 거 있잖아. 그 보험금 좀 달라고.
너 진짜 뭔 소리 하냐? 머리라도 다쳤냐?
왜? 나도 보험 대상일 거 아니야.
그거야. 우리가 부부였을 때 얘기지. 이혼하자마자 바로 해약했어.
잠깐만! 나한테 그런 말 안 했잖아!
굳이 왜 말해야 하는데? 어차피 내가 계약해서 내가 매월 보험비 내고 있었잖아.
그치만 그것도 부부 공동 재산이잖아.
하긴 해약할 때 반환금을 받았으면 그거도 포함되긴 하겠네.
자, 그럼 그거라도 줘.
안 돼.
뭐? 그런 식으로 나오면 내가 고소할 수밖에 없는데?
그게 아니라 받은 돈이 없어. 이혼하기 전부터 네가 너무 사치 부려서 생활비가 모자랐거든. 그래서 반환금 없는 싼 보험을 들었었어.
아니, 그럼 난 어떡해? 2개월 동안이나 입원해 있으면 일도 못하는데.
재산 분할한 건 어쨌어?
그 정도 푼 돈은 입원비로 택도 없다고.
하긴.
당신 때문에 이렇게 된 거잖아. 책임지고 치료비 내놔.
싫어. 나한테 명실상부 새빨간 남한테 그럴 이유는 없어. 몸조리 잘하고. 왜 이혼하고 나서도 보험금을 받으려고 생각했는지 이해가 안 됐지만 멍청하다는 말이 아까울 정도로 칠칠치 못한 그 사람이라면 그럴 수도 있겠다 싶었다. 결국 그녀의 통장은 거액의 치료비를 내자마자 텅 비게 됐다. 집세를 내는 것도 빠듯해져서 쫓겨난 것 같다. 그 후로 아는 사람으로부터 건너들었는데 지금은 싸구려 빌라에서 살면서 매일같이 아득바득 일만 하면서 지내고 있다고 한다. 좋아하는 옷도 못 사입고 초라한 몰골로 슈퍼에서 일하고 있는 것 같다. 이걸로 조금은 일하면서 집안일을 하는 게 얼마나 힘든 일인지 몸소 깨달았겠지.